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라고 표시해놨지만 대부분 장애인이 아닌 운전자들이 차량을 주차해놨습니다. 하지만 주차 노면이 넓고 건물 출입구와 가깝다 보니 잠깐은 괜찮겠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국의 고속도로 휴게소에는 어린 자녀를 동반한 가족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른바 가족사랑 화장실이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관리하는 모든 고속도로 휴게소의 장애인 화장실을 고쳐서 만든 건데.
종로구의 시각장애인 학습지원센터. 시각장애인의 보행을 유도하는 점자 블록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오히려 경사진 보행로에 블록은 군데군데 파손돼 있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투쟁이 바로 이 오체투지입니다. 너무 슬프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한 조각의 삶, 이 땅 안에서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권리, 이렇게까지 싸워야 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늘 들기 때문입니다.
장애인의 권리를 쓰다 버린 쓰레기 폐지하는 그런 폐지가 아니라 장애 등급제가 진짜로 폐지되는.
허울뿐인 법으로가 아니라 예산을 명확히 만들어서 그분들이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반드시 그림 그려주십시오.
장애인의 고교 졸업률은 비장애인에 비해서 절반을 조금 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몸이 불편한 장애인으로선 학교에 다니는 것 자체가 큰 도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장애인 편의시설이 부족해서 접근성이 떨어질 뿐 아니라 위험에 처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장애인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알아둬야 할 사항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장애인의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편의시설들이 꼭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 네, 뭐 장애인 편의시설 촉진법도 있어서 요즘 많이 좋아지기는 했죠. 그래서 주로 이제 지체장애인들이 이동하거나 뭔가 접근할 때 필요한 이제 시설들이 필요 있긴 해요. 뭐 출입할 때 뭐 턱이 없다거나 아니면 경사로가 필요하다거나 또 이동할 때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더 좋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시설들이 있어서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죠. 학교도 그렇고 또 많은 이제 공공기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시설들이 좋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장애 유형별로 필요한 그런 시설들, 서비스가 다양한데 그것을 하나하나 다 맞춰서 준비되어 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좀 오래된 이제 기사이기는 하지만요. 우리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 학생들이 한 70%가 통합되어 있는데 그 학생들이 일반 학교에서 장애 유형별로 맞는 서비스를 받아야 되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우리 사회 주변에도 보면 뭐 시각장애인들이 함께 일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 이제 지체장애인들 제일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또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여러분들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턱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이동할 때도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고, 또 이제 청각장애인들인 경우에는 수화 통역을 누군가 해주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의사소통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그런 서비스들이 잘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또 반면에 또 이렇게 아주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장애가 있는 학생들과 장애가 없는 비장애 학생들이 함께 아주 모범적으로 잘 지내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가 볼 수는 있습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죠. 장애인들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맞는 적절한 서비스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그 장애에 상관없이 얼마든지 서로 친구가 되기도 하고 또 가까운 동료가 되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장애 유형별로 필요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즘 많이 말하는 게 이제 유니버설 디자인입니다. 우리가 이제 계단으로 하게 되면 공간도 적게 필요하고 하고 경사로로 하게 되면 많은 이제 공간을 차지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공부를 할 때나 아니면은 이제 시설을 이제 설비를 할 때, 이렇게 유니버설 디자인, 그러니까 보편적인 설계를 한다 그러죠. 그래서 장애가 있든 없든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만드는 거죠. 우리가 가장 많이 이제 이용하는 엘리베이터 같은 거죠. 경사로도 여러분들 혹시 이제 이렇게 생활하시다가 다리가 불편할 때 보면은 아, 이 경사로 엘리베이터가 얼마나 고마운지 이게 실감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몸이 불편하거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지만 몸이 불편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또 그런 이제 그 사고를 당하거나 일시적으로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고, 이제 학교 현장에서는 공부를 할 때도 이렇게 장애가 있는 학생들을 다 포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준비를 교사가 하게 되면 장애가 있어도 특히 이제 지적 장애가 좀 떨어지는 학생들도 함께 공부할 수 있고, 또 이제 신체적으로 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시설을 다 만들어 놓으면 장애가 있어도 얼마든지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사회가 되겠죠.
네, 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라면 정말 말 그대로 차별 없는 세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건물이나 도구뿐 아니라 우리 삶의 방식 전체에 이런 유니버설 디자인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예. 그래서